푸랴의 테무에서 광명찾기! 이번에 제가 테무에서 우리 스컬들이 입으면 예쁠 만한 옷을 픽해왔습니다. 첫 번째 룩은 여름에도 입으실 수 있는 얇은 브이넥 가디건인데 이렇게 위에만 단추가 있고 가운데 부분에 V자 슬릿이 들어가 있어 아주 슬림해 보여요. 얇은데 어깨선도 명확하게 잡혀있고 V자 넥라인이면 우린 그냥 사야죠. 전체적으로 밝게 입어주면 캐주얼한 휴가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 퍼프가 살짝쿵 들어간 블랙 니트를 부츠컷 팬츠랑 매치해주었어요. 어깨 라인에서 벗어나지 않는 부피감이 없는 퍼프라 전혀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우람한 팔뚝살을 살짝쿵 가려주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런 굵은 시보리는 그냥 사랑이죠. 세 번째 룩은 화이트 캉캉 스커트와 블랙 시보리 니트를 매치해주었어요. 저희 체형은 부피감 있는 캉캉 스커트 입으면 우람 걸이 되는데 저희도 입을 수 있는 캉캉 스커트예요. 네 번째 룩은 청반 바지와 블랙 볼레로를 입어주었어요. 이 청반 바지 진짜 물건이에요. 적당한 A라인 핏이라서 상의를 어떤 걸 입어줘도 소화 쌉 가능입니다. 볼레로는 가장 좋았던 점이 뒤쪽 길이가 너무 짧지 않고 낭낭해서 one million mega crop fit 안 됩니다. 끈 안 묶고 입어줘도 아주 예쁘답니다. 스트레이트 체형을 위한 푸랴의 광명찾기 시리즈는 계속될 예정입니다. 날씬하게 입고 싶은 스트레이트 체형분들은 구독 구독 플리즈!